여전히 엔진룸에서 스틱을 뽑아서 엔진오일 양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 방법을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키백과 윤성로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안에 수없이 많은 소모품들, 도대체 각각 얼마만큼의 교환 주기를 가지고 있는지 이 부분을 오늘 한번 콕 집어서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동차의 소모품이라고 하면은 빠질 수 없는 엔진오일부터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엔진오일은 자동차 사면 매뉴얼에도 써 있습니다. 뭐 5천마다 가세요, 만마다 가세요, 15,000마다 가세요, 요즘에는 2만 킬로마다 교환하세요 라는 문구도 보이는데, 5천에서 1만 킬로 사이에는 좀 교환을 해주시는 게 차량 관리에 도움이 된다. 보통 엔진오일 교환을 그냥 키로수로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렇게 키로수로만 엔진오일을 교환하셔도 무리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의외로 1년이 지났는데도 5,000킬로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무리 못해도 1년에 한 번은 엔진오일을 교환해줘야 된다. 기본적으로 이 엔진오일을 우리가 새 거를 개봉을 해서 엔진 안에 넣는 순간 끊임없이 공기에 맞닿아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날씨에 따라서 엔진 안에도 습기가 생길 수 있어요. 알고 있었어? 알고 있죠? 그러면 그 습기가 엔진오일로 떨어져서 물이 조금씩 섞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가만히 두더라도 엔진오일에 물이 좀 섞이고 공기 중과 맞닿아 있어서 산화도 되고 하기 때문에 5,000km, 10,000km 내가 못 탔다 하더라도 1년에 한 번쯤은 교환을 해주는 게 맞다. 중간중간 내 차 엔진오일에 지금 레벨량이 정확한가, 충분히 들어있나 직접 확인을 해주신다면 더 안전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겠죠. 요즘 최신 차량들, 고가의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레벨 게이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계기판에서 버튼 몇 개를 눌러서 확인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국산차 그리고 일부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엔진룸에서 스틱을 뽑아서 엔진오일 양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 방법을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단 후드를 열어주고요. 엔진을 좀 예열을 시켜야 돼요. 5분 정도 있다가 노란색 스틱을 뽑아주세요. 그리고 그 레벨 게이지의 끝부분을 헝겊으로 한번 닦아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집어넣고 빼면 이 엔진오일 레벨 게이지 끝에 로우와 하이 요 사이 지점 어딘가에 찍혀 있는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로우 밑으로 너무 빠져버린다던가 혹은 하이 위로 너무 많이 올라가 버려 라고 하면 꼭 정비소에 방문하셔서 점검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두 번째 소모품, 에어컨 필터인데요. 계절이 한 번씩 바뀔 때마다 교환을 해주세요, 아니면 환절기 때 교환을 해주세요 라고 뭐 여러 가지 가이드들도 있고 팁들도 있는데, 키로수가 많고 적고를 다 떠나서요, 사람마다 그 각각이 운전하고 다니는 도로 환경에 따라서 너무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내 도로 환경의 패턴을 좀 아셔야 된다. 그렇기 위해서는 차를 처음 사거나 필터를 처음 교환하거나 하고 나면 3개월 단위, 6개월 단위로 필터를 한번 꺼내서 보세요. 자동차 필터는 꺼내가지고 봤을 때 여기 쌓여있는 먼지나 좀 색깔이 변한 것도 굉장히 쉽게 눈에 띕니다. 3개월밖에 안 탔는데 필터 상태가 이렇구나 라고 하면은 그런 분들은 3개월마다 교환해 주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6개월마다는 교환을 해주는 편이고요. 나는 도저히 그거 귀찮아서 확인을 못 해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통상적으로 만 킬로에 한 번씩은 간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에어컨 필터에 짝꿍이 있죠. 에어컨 가스. 에어컨을 틀었는데 왜 이렇게 덥지? 분명히 이거는 뭔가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에어컨 가스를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동차마다 사용하는 에어컨 가스의 규격이 다 다르거든요. 내 차에 에어컨 가스가 어떤 규격이 들어간다라는 거는 후드를 열면 이 라벨에 써 있습니다. 그거를 확인하시고 에어컨 가스 점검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다음 또 소모품 하면은 빼먹을 수 없는 게 와이퍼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6개월에 한 번씩은 좀 교환을 해주고, 그리고 실제로 와이퍼 교환 주기로 좀 대부분 권장하고 있는 게 6개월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6개월마다 교환하는 거 아우 너무 귀찮아 너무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못해도 저는 1년에 한 번은 교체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와이퍼를 아무리 사용을 안 한다 하더라도 와이퍼는 차량 밖에 노출돼 있잖아요. 그대로 이 까만 유리 바로 아래 달라붙은 고무, 한여름에 거의 뭐 70도 80도까지 올라가는 유리거든요. 이 70도 80도의 고열을 버티다가 겨울에는 또 영하 10도 20도를 버티다가 아무리 잘 만들어도 고무의 기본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좀 삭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와이퍼를 빠르게 작동시켰을 때 고무 블레이드가 찢어져서 날아가는 경우들도 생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안전운전에 큰 방해가 될 수 있는 그런 소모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셔야겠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여러분들이 신경 써주셔야 되는 소모품, 타이어입니다. 기본적으로 타이어는요, 몇 킬로를 탈 수 있다, 요거를 많이 알고들 계실 텐데, 그러면 내 타이어가 과연 몇 킬로나 탈 수 있냐에 대해서는 타이어마다 다 달라요. 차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고요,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타이어에 따라서 다른 요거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인지를 하신 상태에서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타이어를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타이어 옆에 보면은 tread wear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600, 700 이런 식으로 숫자 3개가 써 있을 텐데, 700이면은 7만인가? 7000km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계산식이 있습니다만 가장 쉬운 건 그냥 네이버 tread wear 몇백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내 차에 들어가 있는 이 숫자를 가진 tread wear 타이어는 수명이 몇 킬로구나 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tread wear에 좀 방해를 할 수 있는 요인 중 하나가 여러분들의 운전 습관입니다. 급브레이크를 얼마나 밟냐, 급출발을 얼마나 많이 하냐에 따라서 또 tread wear는 많이 달라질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타이어는 여기 옆에 써있는 tread wear보다 교체 주기가 더 빨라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육안으로 스티어링을 끝까지 돌려서 타이어를 옆으로 꺾어서 마모 한계선을 보시고 타이어의 안쪽이 더 빨리 닳고 있지는 않은지 꼭 확인을 하시고 타이어도 제때제때 교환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다. 자, 다음은 냉각수입니다. 냉각수 교환 주기도 차량마다 달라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차량의 매뉴얼에 보시면 내 차에 들어가 있는 부동액은 교환 주기가 얼마구나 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타면은 냉각수 안 갈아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전기차가 냉각수 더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전기차는 냉각수가 배터리를 식힙니다. 그리고 모터를 식히는 경우도 있어요. 한 가지 참고하셔야 되는 거는 전기차들은 내연기관과 냉각수를 다르게 씁니다. 내연기관차 냉각수도 핑크색이고 저기 전기차 냉각수도 핑크색이니까 같은 냉각수겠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컬러가 같더라도 전기차 안에 절연 기능이 들어가 있는 냉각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혀 다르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관리하셔야 되는 소모품 대망의 마지막 배터리입니다. 요즘 차량들에 다 이 stop and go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Stop and go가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이 stop and go를 지원할 수 있는 배터리가 들어가요. 시동은 꺼져 있지만 우리가 이 차 안에서 에어컨부터 시작해서 음악도 듣고 모든 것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전력을 머금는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시동을 걸 때마다 엔진에다가 한 번에 또 큰 힘을 계속해서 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요즘에 주차해 놓으면은 배터리가 열일을 하죠. 블랙박스가 돌아갑니다. 내가 뭐 크게 배터리를 방전시킨 이력이 있다던가 한 게 아닌 이상은 5, 6만까지는 그냥 안심하고 타시다가 5, 6만 킬로가 넘어갔다, 그때부터는 정비소에 들릴 일이 있으면 배터리 전압 정도는 한 번쯤은 체크를 해달라고 부탁드리는 게 어떨까. 그렇게 해서 전압이 좀 확 떨어진 게 보인다 라고 하면은 겨울철에는 이제 슬슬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배터리라는 게 날씨에 큰 영향을 받거든요. 그리고 내 차량에 맞는 배터리 용량도 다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앞에 엔진룸을 열어보면 배터리의 스펙들이 써있거든요. 그거 사진 찍어서 주문하시면 되겠다. 자, 여러분 오늘 자동차 소모품들 어떻게 관리해줘야 되고 얼마나 사용한 다음에 교환해줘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렸는데, 불키백과에서 다뤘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 댓글로 많이 의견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불스원과 함께 즐거운 lovemycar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